오늘도 말씀으로 승리하는 여러분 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은 다니엘이 받은 축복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는 지난주에 바벨론의 모든 지혜자들이 풀지 못했던 이 느부갓네살 왕의 꿈의 내용과 해석을 하나님께서 다니엘에게, 다니엘에게 알게 해주셨다라는 말씀을 우리가 듣고 배웠습니다. 다니엘은 꿈의 내용과 해석을 알게 해주신 분은 하늘의 하나님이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합심으로 다니엘과 세 친구가 중보 기도할 때 하늘의 하나님께서 비밀을 알려주시고 응답해 주셨습니다. 그러기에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도 기도하는 모든 기도의 간구가 다니엘처럼 하나님께서 응답해 주시기를 소망합니다. 꿈의 내용은 무엇이었습니까? 설명해 보세요. 우리는 지난주에 뭐 했는지 어제 뭐 먹었는지도 잘 기억을 못하고 잊어버리니까 꿈속에 나왔던 사진을 한 장 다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한 큰 신상이 있었는데 이 신상은 클 뿐만 아니라 매우 찬란하고 모양이 두려웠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사진을 한번 보여주세요. 준비가 안 됐나요? 안 됐으면은 그냥 말씀으로 드리겠습니다. 머리는 금이요. 따라 하시겠습니까? 머리는 금이요. 바벨론이요. 가슴과 두 팔은 은이요. 메대 바사요. 배와 넓적다리는 노치요. 헬라요. 종아리는 철이요. 로마요. 발은 쇠와 진흙이요. 현 시대를 말합니다. 이렇게 잘 만들어진 큰 신상에 산에서 나온 돌 하나가 날아와서 발 부분을 쳐서 부서뜨렸습니다. 모든 신상이 다 부서져서 타작마당에 겨처럼 먼지가 되었는데, 다른 사진이에요. <laughs> 괜찮아요. 그래서 신상이 저렇게 생겼어요. 그런데 그 신상을 친 돌은 점점 커져서 큰 산이 되어 온 땅에 가득 찼다고 되어 있습니다. 이 돌은 누구를 의미한다고 했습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의미하는 것입니다. 다니엘 이 장 사십사 절에 이 여러 왕들의 시대에 하늘의 하나님이 한 나라를 세우시리니 이것은 영원히 망하지도 아니할 것이요 그 국권이 다른 백성에게로 돌아가지도 아니할 것이요 도리어 이 모든 나라를 쳐서 멸망시키고 영원히 설 것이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의 육체도 언젠가는 장막을 벗을 날이 옵니다. 그렇죠? 인간도 이 육체에서 영이 떠날 날이 옵니다. 그렇듯이 인간이 만든 모든 역사는 흥망성쇠가 있고 바벨론이라 할지라도 페르시아라 할지라도 헬라나 로마라 할지라도 무너질 때가 있지만은 그 신상을 부순 산돌 대신 예수 그리스도, 즉 메시아의 나라는 영원하다라는 말씀이었던 것입니다. 메시아 나라에서, 그 나라에서 우리 여러분들이 주인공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이 땅의 것만을 사모하는 사람이 아닙니다. 영원한 나라를 사모하는 성도입니다. 메시아 나라의 주인공은 바로 여러분, 우리 성도인 것입니다. 이 돌이 만약에 머리를 쳤다면은 예수님이 언제 오시는 거예요? 바벨론 때 오셨겠죠. 이 돌이 가슴을 쳤다라고 한다면은 페르시아 때, 이 돌이 배나 다리를 쳤다면은 헬라나 로마 시대 때 예수님이 오셨을 것인데 돌이 발가락을 쳤습니다. 바벨론, 페르시아, 헬라, 로마 모든 시대는 다 지나갔지만은 우리가 사는 이 시대에 주님이 오실 날이 멀지 않은 것입니다. 믿으십니까? 그래서 우리는 주님을 맞이하는 거룩한 신부로 깨어서 신앙생활 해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대부분 여기 결혼하셨는데 지금까지 결혼하셨던 것은 예행 연습이에요. 언제 진짜 결혼 생활이 시작되는 거예요? 예수님이 오시면은 우리는 진짜 결혼식이 시작되는 것입니다. 사십육 절에 이에 느부갓네살 왕이 엎드려 다니엘에게 절하고 명하여 예물과 향품을 그에게 주게 하니라. 다니엘이 왕을 만났습니다. 왕을 만나가지고 왕의 꿈을 해석해 줬더니 왕이 감탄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스무 살에 제가 군대 갔더니 제대할 때까지 별 두 개 사단장 얼굴을 딱 두 번 봤습니다. 그렇게 보기가 어렵더라고요. 저 같은 일반 병사가 별 보기가 하늘의 별 따기 같이 어려웠습니다. 다니엘은 신분이 뭐였나요?
포로였죠. 포로. 포로가 왕의 얼굴 보는 것이 얼마나 두려운 일이었겠습니까? 얼마나 떨리는 일이었겠습니까? 그리고 그 앞에서 내가 만약 꿈을 해석하지 못한다라고 한다면 나는 그 자리에서 한 번에 죽을 수 있는 운명에 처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 나를 죽일 수 있는, 단번에 죽일 수 있는 사람 앞에 선다는 것이 얼마나 두렵고 떨리는 일이었겠습니까? 그러나 다니엘은 왕의 면전에서 전혀 주눅들지 않았습니다. 꿈의 내용과 꿈의 해석을 정확하게 말해줍니다. 그러니 왕이 감탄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이것은 사람이 할 수 있는 영역이 아닌 것입니다. 왕이 다니엘을 얼마나 높였는지 그 당시 신에게 제사하는 예물과 향품을 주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바벨론 세계 최고의 왕 느부갓네살 왕이 다니엘을 신적 위치까지 올렸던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왕이 어떻게 합니까? 다니엘에게 절을 했습니다. 절은 신하가 하는 것이죠. 왕에게. 포로가 왕에게 당연히 절해야 하는 것인데 반대로 왕이 다니엘에게 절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인생 역전, 인생 역전이라고 하는데 이런 역전이 어디 있겠습니까? 포로도 인생이 이렇게 역전되는데 여러분의 인생도 얼마든지 역전될 수 있는 것입니다. 또한 우리는 이미 예수를 믿어 인생이 역전된 사람들입니다. 역, 여러분의 종착지는 죄로 인한 지옥이었습니다. 그러나 예수를 믿어서 천국으로 바뀌었어요. 인생이 달라졌습니다. 역전됐습니다. 본질상 우리는 진노의 자녀라고 하였는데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하나님과 화평된 자가 되었습니다. 그러니 지금 혹시라도 사방이 조금 쪼여온다 할지라도 너무 낙심할 필요가 없습니다. 얼마든지 하나님은 상황을 바꿔주시고 환경도 열어주시고 얼마든지 역전시키실 수 있는 분이시기 때문입니다. 우리 엄마가 돌아가시기 전에 항상 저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도영아, 걱정을 하지 마라. 잘 될 것이다. 잘 되는 게 하나도 없는데 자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 왜 세상 살아갈 때 우리가 걱정할 일이 없겠습니까? 왜 낙심되는 일이 없겠습니까? 그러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너무 걱정만 하지 맙시다. 걱정한다고 상황이 달라지지 않습니다.
걱정 많이 하면은 몸이 상합니다. 최대한 걱정과 염려는 조금만 하고 상황과 환경을 변화시킬 수 있는 하나님에게 다니엘처럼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건져주시고 도와주시고 상황도 역전시켜 주실 줄로 믿습니다. 다니엘이 죽을 목숨에서 목숨을 건졌습니다. 여러분, 목숨을 부지한 것만 해도 얼마나 감사한 일입니까? 그런데 하나님께서 다니엘을 높여주시고 여러 가지 보너스를 채워주셨습니다. 첫 번째 보너스는 재물의 회복입니다. 사십팔 절에 보니까 왕이 이에 다니엘을 높여 선물을 많이 주며 라고 되어 있습니다. 재물의 회복입니다. 포로에게 재산이 인정되었겠습니까? 인정 안 되었겠죠. 그런데도 왕이 얼마나 기쁜지 포로된 다니엘에게 바벨론의 귀한 선물을 많이 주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느부갓네살 왕이 다니엘에게 주었지만 이 선물은 하나님께서 다니엘에게 주신 것입니다. 우리는 내세, 이 천국의 복을 받은 사람이지만은 보너스로 이 땅에서도 물질의 복도 많이 받으시는 여러분 되시길 바랍니다. 다니엘이 하나님을 경외했어요. 보너스를 많이 받는 사람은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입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에게 하나님께서 복을 주십니다. 시편 백이십팔 편 일 절과 이 절을 보면은 여호와를 경외하며 그의 길을 걷는 자마다 뭐가 있대요? 복이 있도다. 내가 내 손이 수고한 대로 먹을 것이라. 내가 복되고 형통하리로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믿으십니까? 하나님께서도 저 장도영에게도 보너스, 물질의 보너스를 주셨습니다. 어머니께서 기도 중에 한 번은 살아계셨을 때 하나님께서 자신에게 얼마를 주셨는지, 이 재물을 얼마를 주셨는지 정확한 금액까지 알려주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 기도 중에 음성을 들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저에게 그 금액까지 알려주셨어요. 얼마였을까요? 비밀이에요. 이거는 말씀 못 드려요. 그런데 그 돈을 어떻게 받았는지 언제 받았는지 우리 어머니께서 잘 모르시는 것입니다. 그런데 아마도 그 보너스는, 그 물질은 어머니가 아니라 제가 받은 것 같습니다. 아내랑 결혼하고 지금까지 자신이 일해가지고 일해서 얼마를 주었는지를 다 적어놨더라고요. 여성분들은 참 무섭습니다.
<laughs> 우리가 이렇게 살아가면서 하나님도 우리의 죄를 기억하지 않으시겠다라고 하시는데, 우리 여성분들은 남편에게 받은 어려움과 고난은 다 기억합니다. 절대로 잊어버리지 않습니다. 그리고 아내가 저에게 준 돈도 잊어버리지 않고 다 적어놨더라고요. 몇 년도에 얼마 줬고 몇 년도에 얼마 줬는지 다 적어놔가지고 그 해마다 몇 년도에 줬는지 그거를 저한테 메시지로 보냈어요. 제가 말씀을 준비하면서 아내에게 얼마 받았는지를 다시 한번 확인해 봤는데 그 금액이 어머니가 하나님께 받은 금액과 딱 맞아 떨어지는 것입니다. 놀랍지 않습니까? 그런데 한편으로는 걱정이 됐어요. 왜 그럴까요? 이제 다 받았거든요. 그 금액을 다 받았는데 앞으로 더 받아야 하는데 돈을 못 받을까 봐 걱정이 됐어요. 얼마 전에 아내가 병원에 입원했잖아요. 얼마나 또 제가 걱정이 됐겠습니까? 일 못하면 돈 못 받을까 봐. 근데 그때 어머니께서 적어도 한 삼십억 이상 응답을 받으셨어야 하는데 <laughs> 그 금액에는 한참 모자릅니다. 그렇다고 제가 돈을 많이 쌓아놓은 것이 아닙니다. 빚이 있어가지고 그거 다 갚는 데 썼습니다. 그래서 다시 기도를 들어가야 될 것 같아요. 네, 정확한 금액을 또 다시 한번 요구해야 될 것 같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재물의 복을 주시고요, 약속하신 것은 언젠가 꼭 지키시는 분이신 줄로 믿습니다. 복은 하늘에서 내려오는 것입니다. 아멘. 복을 쫓는 사람이 있는 반면에 복이 따라오는 사람이 있습니다. 행여나 여러분의 시대에 재물의 복을 못 받았다 할지라도 그 복이 없어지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이 기도를 많이 쌓아놓으시고 하나님의 응답을 받으시면은 그 복이 여러분 자녀에게, 자녀의 자손에게 주신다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브라함에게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네 자손이 하늘의 별과 같이 번성하고 모든 족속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얻을 것이라 말씀하셨는데 고작 아브라함에게 누구 한 명 주셨습니까? 이삭 하나 주셨습니다. 그러나 그 자손들이 번성하여서 출애굽할 때는 수백만 명이 되었습니다. 지금 응답받아도 이뤄지는 것은 하나님의 때에 이뤄지는 것입니다. 야곱이 에서를 피해 외삼촌 라반의 집 밧단 아람으로 향했을 때 루스에서 하나님을 만납니다. 하나님이 똑같이 말씀해 주십니다. 내가 너를 지킬 것이다. 너의 자손이 티끌같이 많을 것이다. 모든 족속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받을 것이다. 똑같이 말씀하셨습니다. 이 도망자 야곱, 아무것도 가진 사람이 아니었지만은 그 약속을 하나님께서 이십 년 뒤에 정확하게 지켜주십니다.
야곱이 라반의 집에서 나올 때 자녀들과 많은 재물과 가축을 가지고 나왔습니다. 예수 믿어서 내세만 잘 되는 것 당연하지만 이 땅에서도 보너스로 여러분의 물질이 복받기를 소망합니다. 많이 나누어 주는 사람, 하나님께 드리는 사람, 마음이 넉넉하고 많이 베푸는 사람에게 하나님은 후하게 부어주실 줄로 믿습니다. 꾸어주고 나눠줄지언정 꾸는 인생 되지 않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이 이 보너스를 받게 될 것입니다. 두 번째 보너스는 지위, 명예의 회복입니다. 사십팔 절 같이 읽겠습니다. 왕이 이에 다니엘을 높여 귀한 선물을 많이 주며 그를 세워 바벨론 온 지방을 다스리게 하며 또 바벨론 모든 지혜자의 어른을 삼았으며. 얼마 되지도 않는 이 나라, 이 대한민국에서 정권을 잡으려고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노력을 하는지 모릅니다. 대통령 자리에 오르면은 임명할 수 있는 자리가 만 개가 넘는다고 합니다. 만 팔천여 개의 자리가 된다고 합니다. 그러니 저마다 대통령, 대통령이 되려고 얼마나 노력하는지 모릅니다. 중요한 자리마다 자기 측근들을 데려다 놓겠죠? 그런데도 정권이 바뀌면은 대통령들이 지금 사는 곳보다 더 큰 집에 막 들어가더라고요. 어딘지 아시죠? 그렇죠? 그런데 그 당시 느부갓네살 왕의 능력은 지금의 대통령과는 비교할 수가 없어요. 이 사람은 죽을 때까지 왕입니다. 이 느부갓네살이 누구에게 바벨론을 다스릴 권한을 주었습니까? 다니엘에게 온 지방을 다스릴 수 있는 권한을 주었습니다. 바벨론에서 다니엘 위에 있는 사람은 오직 이 느부갓네살 왕 한 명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 당시 바벨론 성 전체의 둘레가 구십 킬로미터가 되었다고 합니다. 성 하나에 그 지금의 크기로 따지면은 약 서울 면적의 크기였다고 합니다. 이 성을 다스리는 것입니다. 그럴 뿐만 아니라 바벨론 제국을 형성하는 모든 이방 나라들까지 다스, 다스리는 그 능력을 다니엘에게, 다니엘에게 준 것입니다. 또 다니엘을 모든 지혜자의 어른으로 삼았다고 되어 있습니다. 다니엘은 얼마 전까지만 해도 바벨론의 교육을 받던 이 교육생이었습니다. 그런 다니엘이 바벨론의 모든 지혜자의 어른이 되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때 나이가 어느 정도 되었느냐면은 약 스무 살 정도 된 다니엘이 모든 지혜자 중에 어른이 되었던 것입니다.
스무 살, 스무 살이 뭘 알겠습니까? 그런데도 하나님을 경외했더니 지혜와 지식이 충만한 다니엘이 어른의 자리까지 오를 수 있었던 것입니다. 다니엘 일 장 십칠 절, 하나님이 이 네 소년에게 학문을 주시고 모든 서적을 깨닫게 하시고 지혜를 주셨으니 다니엘은 모든 환상과 꿈을 깨달아 알더라. 일 장 이십 절에 왕이 그들에게 모든 일을 묻는 중에 그 지혜와 총명이 온 나라 박수와 술객보다 십 배나 나은 줄을 아니라. 몇 배가 나아요? 그 나라 지혜자보다 열 배가 더 많은 지혜를 갖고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지식은 인간의 노력으로 가능하지만 다니엘의 지혜는 하나님으로부터 비롯된 것입니다. 하나님의 지혜를 받은 다니엘은 바벨론의 모든 지혜자의 지혜보다 열 배나 나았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지식만 가지고는 세상을 잘 살아갈 수가 없습니다. 꽉 막혀가지고 자신이 최고인 줄 착각하며 살아갑니다. 그러다가 더 똑똑한 사람 만나면 금세 풀이 죽습니다. 그러나 하늘로부터 내려오는 지혜 있는 사람은 인생을 슬기롭게 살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야고보서 일 장 십칠 절에 온갖 좋은 은사와 온전한 선물이 다 위로부터 내려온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어디로부터 내려와요? 그러니까 하늘에서 내려오는 지혜를 받아야 하는 것입니다. 자녀들에게 지식만 채우지 마시고 다니엘처럼 하늘에서 내려오는 가장 좋은 지혜와 은사와 온전한 선물을 받게 해달라고 간구하시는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 세 번째 보너스는 주변이 잘 되는 복입니다. 사십구 절 같이 읽겠습니다. 왕이 또 다니엘의 요구대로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를 세워 바벨론 지방의 일을 다스리게 하였고 다니엘은 왕궁에 있었더라. 왕이 또라고 되어 있습니다. 다니엘이 꿈 해석 한 번으로 느부갓네살 왕에게 뽕을 뽑고 있습니다. 다니엘이 꿈 해석 한 번을 통해서 다니엘만 살고 친구만 산 것이 아니라 바벨론에 있었던 모든 지혜자가 다 살게 되었습니다. 또 왕이 다니엘의 요구를 받아들여 가지고 바벨론을 관리하는 관리자로, 관리 장관으로 다니엘의 세 친구를 사용하였습니다. 진정한 해피엔딩은 나만 잘 되는 것이 아니라 내 주변이 잘 되는 것입니다.
저는 선물을 받아도 저만 받았으면 좋겠다 이렇게 생각했어요. 그런데 그 생각도 버려야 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요셉을 총리의 자리에 앉히셨습니다. 왜요? 야곱의 가족 칠십 명을 살리려는 계획을 갖고 계셨던 것입니다. 여러분들도 다니엘처럼 요셉처럼 주변을 살리는 영향력의 사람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로 가정을 살리는 일이 얼마나 중요한 일입니까? 교회를 위해 기도하는 것이 중요하고 아픈 성도나 어려운 위기 앞에 있는 성도를 위해서 기도하는 일이 얼마나 중요한 일입니까? 저는 일터에서도 여러분의 선한 영향력이 많이 늘어나기를 소망합니다. 제가 일하는 곳에서 그리스도인들의 얼굴을 보면은 다릅니다. 하나님을 믿는 사람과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은 저렇게 다르구나 라고 생각할 때가 많습니다. 사람을 대할 때 에너지가 남다릅니다. 밝습니다. 인사도 잘하는 사람 보면은 식사할 때 꼭 기도를 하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기도하는 사람은 다르구나, 예수님 믿는 사람은 다르구나, 이 말 듣게 되기를 바랍니다. 사십칠 절에 보면은 왕이 이렇게 말합니다. 왕이 대답하여 다니엘에게 이르되 너희 하나님은 참으로 모든 신들의 신이시요 모든 왕의 주재시로다. 내가 능히 이 은밀한 것을 나타내었으니 내 하나님은 또 은밀한 것을 나타내시는 이시로다. 아멘. 느부갓네살이 하나님을 잘 표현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높여드리고 있습니다. 그런데 안타까운 것은 느부갓네살 왕입니다. 이렇게 큰 기적을 체험했는데도 그의 고백 속에 하나님은 나의 하나님이 아니라 너의 하나님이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여러 신들 중에 가장 큰 신으로 생각합니다. 다신론자였습니다. 나의 하나님이라는 고백이 없습니다. 다니엘 삼 장을 보면은 바로 다음 장에 금신상을 만들어서 우상을 만들어 절하도록 만듭니다. 여러분, 많은 사람이 예수님을 알고 있지만은 우리와의 차이가 무엇입니까? 세상 사람들이 예수님 모르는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그런데 우리와 그들의 차이는 무엇입니까? 예수님을 영접했느냐, 영집, 영접하지 않았느냐의 차이인 것입니다. 나의 주인인 예수님이라는 것을 받아들이지 않은 것입니다. 그러기에 여러분, 예수님을 영접한 것이 얼마나 놀라운 은혜인 줄 모릅니다. 우리 아이들 꼭 예수님을 영접하여 하나님의 자녀 되게 만들고 이 땅에서도 다니엘처럼 복받는 인생 될 수 있도록 가르치고 여러분의 주변에 선한 영향력을 나타내어서 다니엘처럼 여러분들도 크게 쓰임받는 복된 인생 되기를 소망합니다. 다니엘이 받았던 보너스 우리도 받읍시다. 그냥 말씀으로 듣고 그냥 지나가는 것이 아니라 물질의 복도 주시고 하나님 나의 명예도 나의 선한 영향력도 높여주시고 내가 주변에 좋은 선한 영향력을 끼치는 사람 되게 해달라고 우리 이렇게 한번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